나왔다. 쏘가리 매운탕 중. 근대왕은 와이프와 둘이 왔지만 쏘가리를 많이 먹고 싶어서 소자가 아닌 중자를 주문한다. 미나리가 넘쳐난다. 그리고 육수에 민물새우가 엄청나게 들어가는데 그것이 이 국물의 비법인 것 같다. 국물이 엄청 맛있다. 오래전 좌식 시스템으로 큰 쟁반으로 서빙 들어오는 방식 때부터 털보집을 찾아왔었다. 매운탕 중 여전히 최고를 자랑하는 것 같다. 위에 미나리만 조금 익으면 바로 먹어도 된다. 쏘가리 첫 등장. 엄청나게 크다. 머리는 살이 적고 먹기 힘들기 때문에 관식인 근대왕이 발라서 줘야지. 살이 오동통한 몸통 와이프 줘야지. 살 보이는가? 해남댁 자꾸 이야기해서 미안하지만 다르지 않나? 수제비 타임. 쏘가리 꼬리가 남았었군. 이제 와이프는 배부르니 내꺼. 정지선 셰프의 사십 초 라면이 생각난다. 하하. 사십 초는 아니지만 놀라지 마세요. 많이 꼬들 팔아 지금 먹어야 합니다. 사십 초 라면보다는 조금 부드럽다. 사십 초 라면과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. 흠. 클리어! 풀영상으로 한번 제대로 털보집을 둘러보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